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저희 퍼스트 렌탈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 중에 가장 고가 차량, 제일 보기 힘든 차량, 또 이 차가 뭐지? 희야가 좋아하는 차, 보그 차량을 아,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웅장하죠? 제가 블랙을 좋아하긴 하는데 와, 흰색은 더 커 보입니다. 후지 화이트 차량. 제가 이게 렌트 저희 이빠이 돌리고 나중에 희야가 탈 거기 때문에 그때 되면 또 블랙으로 wrapping을 하든지 그렇게 할 예정이고, 일단 보시면 차 라인이 정말 이쁩니다. 보고는 볼 때마다 행복합니다. 얼마 전에 우리 P 오공이 모델도 한번 봤었잖아요. 어, 저희 거는 P 오삼공 LWB 오토바이오그래피 롱바디 모델입니다. 어, 그리고 어, 저희는 칠 인승이에요. 보통 오 인승 차량들을 출고를 많이 하는데 저희는 지금 칠 인승이니까 그건 뒤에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외관 보시죠. 외관. 자, 백이십만 개 마이크로 엘이디 헤드램프, 어댑티브 헤드램프, 희야가 좋아하는 어댑티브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정말 아, 라인이 이쁘죠? 그 구형이랑 별 차이 없다는 점. 전면은 전 세대랑 크게 많이 차이가 없어요. 야, 희야 어제 머리 했는데. 아무튼 그리고 shadow pack이 빠졌어요. 빠져서 원래 shadow pack이 들어가면 여기 all black으로 다 들어가거든요. 로고라든지 그릴이라든지 이런 부분 다 블랙으로 들어가는데 뭐 빠른 출고를 위해서 이렇게 그냥 안 들어가는 모델로 출고를 했고, 뭐 밖에서 바꿀 수 있습니다. 알리 가면 이거 만 원도 안 해. 레인지로버 만 원도 안 한다 이거 진짜. 알리에서 사서 바꾸고, 요 그릴도 알리에 가면 이십만 원 하면 사. 꿀팁이다. shadow pack 굳이 뭐 하기 그렇다면 요런 걸 사면 되고, 요거를 블랙으로 wrapping하면 됩니다. shadow pack 옵션이 또 비싸기 때문에 알리 만 원, 요거 이십만 원, 뭐 wrapping은 그거에 따라 견적이 다르니까 네, wrapping은 어디서 하지? 모드 개러지에서 <laughs> 하시면 됩니다. 뭐 전면부 이렇게 설명드리고, 이게 이것도 clamshell 보닛이라고 하던데, 근데 뭐 이게 원래 여기까지 이어져야 clamshell 아닌가? 그리고 롱바디 long wheelbase 모델이다 보니까 이십삼 인치 추가로 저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십삼 인치 넣었죠. 짜세가 다르죠. 일단 발통이 커야 돼. 발통이 무조건 커야 됩니다. 이십삼 인치 휠 들어있고, 이십삼 인치면 엄청 큰 휠이거든요. 근데 차체가 엄청 크다 보니까 그렇게 또 커 보이지도 않아요. 엄청 휠도 이번에 이쁘게 잘 나왔고, 그리고 레인지로버의 그 탁 상징, 여기 아가미, 원래 구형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어져 있죠. 요거는 이제 심플하게 이렇게, 요번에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여기 오토바이오그래피 적혀 있어야 되는데? 어, 잠깐 반대쪽에 적혔나? 어, 잠깐 반대쪽에 한번 보실래요? 어, 오토바이오그래피 적혀 있어야 되는데. 아, 어, 진짜 떨어졌다. 이 스티커 떨어졌네. 저거 또 알리에서 만 원 하면 살 수 있습니다. 알리에서 만 원 하면 살 수 있어요. <laughs> 어, 누가 뗐노? 야, 씨, 에이비오 딱 붙어져 있어야 되는데. 알리에서 하나 구매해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블랙 가니쉬 들어가 있고, 하, 이 라인이 얼마나 이쁩니까? 그리고 플러시 도어. 이것도 키 들고 들어가면 자동으로 이렇게 딱 나오고, 내가 문 잠그면은 자동으로 들어가고. 그때 설명했죠? 손 안 찡깁니다. 이렇게 놓고 있어도 손 안 찡겨요. 자동으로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보시면 무조건 이거 들어가야 되죠. 사이드 스텝, 전동 사이드 스텝 여기 있어야 됩니다. 플래그십 그 에스유브이에는 이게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이게 구형은 이게 추가 옵션도 있었고 밖에서 싸제로 작업하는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신형은 요새 지금 나오는 거는 그냥 달려서 신차 금액 올려서 그냥 나옵니다. 뒷부분을 가볼까요? 아, long body다 보니까 예, 문이 원래는 한 여기까지 있을 거예요. 이 long body 여기 더, 문, 뒷문이 더 깁니다. 엄청 길죠? 옆에서 보면은 야, 라인이 진짜 예술입니다. 무조건 long body 해야 됩니다. Long body. P 오백이 그때 우리 했을 때 희아가 long body만 나왔으면은 무조건 픽인데, one pick인데, 그게 아직 long body long wheelbase 모델이 안 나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또 P 오삼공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흰색도 괜찮죠? 원래 all black에 막 시커멓게 하는 희아 좋아하긴 했는데, 근데 흰색도 이렇게 보니까 괜찮습니다. 야, 진짜 멋있습니다. 뒤에 라인이. 그리고 배기구는 다 밑으로 이렇게 향해져 있어가지고 뭐 요새 배기 팁들이 이렇게 없습니다. 어, 깔끔하죠? 그리고 트렁크 지금 칠 인승이라서 저희가 지금 펼쳐놨거든요. 이게 접으면은 기존의 오 인승 트렁크 적재함하고 거의 같습니다. 지금 공간 보십시오. 조금 요 정도 사람들 일곱 명 타고 요 조금 공, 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뭐 짐이나 이런 걸 실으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 여기 차량에는 옵션이 하나 들어가 있는 게 있습니다. 뭘까요? 트렁크 스피커. 여기 딱 보면은 여기 스피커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때 등받이를 이렇게 딱 올려서 딱 걸리죠? 앉아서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노래를 이렇게 들으면서 커피 한 잔 먹을 수 있습니다. 컵홀더 여기 양쪽에 있고요. 뭐 가족들이나 뭐 연인들끼리 여기 앉아서 얘기하시면서 노래도 듣고 커피도 한 잔 먹고 이런 힐링할 수 있는 이런 공간입니다. 예, 스피커 노래 제가 연결을 못해서 그런데 소리도 음질 괜찮습니다. 렌트카에 이런 옵션 없는 차량들 잘 없거든요. 예, 이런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니까 뭐 나중에 이용하시게 되면은 이런 것도 이런 차 탔을 때 이런 걸 한번 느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기존 원래 어, 뒷자리 두 자리를 접히면은 오 인승이 되는데요. 거기 뭐 충분히 올팩하고 다 들어가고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이렇게 열려야 돼. 이렇게. 실내 한번 볼까요? 자, 칠 인승이라서 원래는 오 인승은 요게 전동 그 되는 옵션인데 칠 인승이라서 이게 그게 빠져요. 빠져서 이건 좀 없어 보이긴 한데 이렇게 이렇게 <laughs> 뚜껑 이렇게 열고 이게 조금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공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탈 때 어떻게 타려면 여기 보그는 다 전동입니다. 내가 손으로 하는 거 한 개도 없어요. 이억 오천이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자, 한번 누르면 앞자리 앞으로 가면서 조금 느려요. 드르륵 드르륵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타서 여기서 딱 타셔서 딱 요렇게 여기에 공간이 맞아. 요 맞는데 뒤에서 딱 요 정도? 뒤에 공간이 좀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뭐 어린애 애들 타기엔 충분하고요. 열선도 있습니다. 둘, 삼 열까지는 통풍하고 다 있고 뒷자리는 열선만. 여기 송풍구하고 다 있어요. 스피커도 있어 위에. 아무튼 컵홀더도 있고요. 그게 다 있어서 메르디안 어, 시그니처 사운드를 같이 느낄 수 있고, 아무튼 조금 내리고 타고 좀 불편한 거 말고는 충분히 가족들 패밀리카로 충분히 지금 한 일곱 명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뒷자리 착좌감을, 와, 그냥 쇼파다 쇼파.
이게 오 인승은 여기 발받침하고 다 있거든요. 이게 여기 발받침도 있어요. 여기 다 그냥 지금 수납함으로 되어 있고 칠 인승이다 보니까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제일 아쉽긴 아쉬워요. 자동이 아니고 이거 원래 자동으로 다 돼야 되는데. 어, 근데 뒷자리 진짜 넓습니다. long body다 보니까. 일단 앞으로 한번 가볼까요? 야, 시트 우리 그때 그 피 오공이 시트랑 같은 시트 맞지? 브라운 색상의 시트고 세미 아닐린, 세미 아닐린 시트. 와, 근데 뭐 가죽이 장난 아닙니다. 두껍하고 두껍하게 뭐 좋습니다. 진짜 소파 같아, 소파. 세미 아닐린 가죽으로 다 되어 있고요. 참, 리얼 우드, 진짜 나무, 환경 파괴. <laughs> 다, 다 리얼 우드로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가 다 엘시디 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딱 메르디앙 시그니처. 근데 이걸 좀 약간 옆에 그거 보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잖아. 요게 좀 그렇지?
부메스터 실버 딱 그 했으면 좋았을 텐데.
맞지? 약간 그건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겠나? 아마 또 이거 알리에서 이거 팔지 싶은데 껍데기. <laughs> 깔끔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볼까요? 가시죠. 출발! 근데 여기 진짜 심플하다. 뭐 아무것도 없다. 스타트 버튼 하나밖에 없어. 아, 이러니까 또 뭔가 좀, 좀 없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요새 다 너무 다 이렇게 디지털로 바뀌니까. 야, 스타트 버튼 땡그러니 하나 있어. 뭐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에 뭐, 뭐 이거 시승은 뭐 크게 뭐 의미가 있나? 할 거 없지 뭐. 에어 서스펜션으로 된 이 사막의 롤스로이스, 지금 컬리넌이 나왔지만은 컬리넌이 나오기 전에는 진짜 사막의 롤스로이스였죠. 야, 에스유브이에서는 이런 승차감을 뽑아낼 수가 없어. 야, 또 좋아하는 엔진이지. 사 점 사 리터 팔 기통 엔진의 마력은 오백삼십 마력이고요. 그리고 칠십육 점 오 토크. 야, 이거 보고 얘기했는 거 아니지? 딱 밟아보면 느낌 딱 오거든. 아, 야는 한 칠십육 점 오 정도 토크를 발휘하겠다. 마력이 한, 한 말 오백삼십 마리 정도 되겠다. 바로 딱 밟아보면 바로 느낌 오거든. 느낌 알지? 그리고 저희 차량 이것도 뒤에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거든요. 어, 운전할 때 더 편리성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T맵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 룸미러 들어가고 다 또 디지털로 잘 되어 있고요. 어, HUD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아, 근데 정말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지금 힘이 남아 돌아요. 지금 살짝 살짝 갖다 대는데 뭐 그냥 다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으니까 승차감은 정말 좋습니다. 정말. 정말 조용하죠? 조용하고 부드럽고 그 진동도 없죠? 우리 또 이 렌트카를 타고 가서 강에 뛰드는 사람 없겠지? 오프로드 차니까 오프로드 하면 안 돼요 하고 가는 사람 없겠지? 또 실험하는 사람 있지. 아, 거의 뭐 양탄자다, 양탄자. 근데 연비가 안 좋긴 안 좋아요. 육 점 팔 고급유 무조건 넣으셔야 되고 일반유 넣으시면 안 됩니다. 빌려가서 영수증 다 확인합니다. 이게 서서히 고장이 나기 때문에 <laughs> 지엘에스, 뭐 엑스 세븐 이런 거는 갖다 대도 뭐합니다. 전세대 모델보다도 더 편해지고 승차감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자모제 그 골백 네 개 싣고 네 명 이렇게 공치로 가잖아. 다 잔다. 진짜 다 잔다. 진짜 컬리넌보다 더 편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 자, 롱바디.
과연 롱바디는
음, 롱바디 뉴턴 뱅킹각을 한번 볼까요? 뒤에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우리 요 맨날 유턴 하는 데잖아. 뒤에 발통이 살짝 돌아간 것 같네요. 돌아볼게요.
두, 두 개 반.
두 개 조금 넘는데? 어.
와.
야, 그런데 한 번에 돈 얻기가 진짜 쉽지가 않은데, 이거. 와, 이 긴 차가 후륜 조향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 무조건. 이는 더 크면 큰 차일수록. 여기 은근히 편하대. 있는 거고 또 없는 거고 또 이게 차가 크니까 여기 올리는 것보다 여기 올리는 게 편해. 음, 이게 또 넓잖아. 아, 시트 너무 편하다. 올 가죽, 천장도 가죽, 비쌀만 하죠. 또 이 핸들 옆에는 또 다 우드라서 여기도 따뜻해진다. 열선에 여기 다 있습니다. 밟아보겠습니다. 이게 제로백이 사 점 팔 초야.
와, 이 뚱땡이가.
야,
와, 씨. <laughs> 오!
야, 희야.
오!
우와,
와. 이게 맞나?
우와,
이게 맞나, 진짜?
우와.
와.
순간 가속력 이게 장난 아닌데? 이 점 칠 톤인데?
와. <laughs>
근데 차가 그만큼 무거우니까 브레이크 성능을 못 믿겠다. 조금 밀리는 느낌이 나긴 난다. <laughs> 살짝 이게 이 점 칠 톤이다 보니까 이게 브레이크가 안 밀릴 수가 없지. 당연히 밀리겠지? 한 번씩 밟고 싶을 때 이것도 밟아도 되겠다. 시야도 좋고 편안하고 운동 성능도 좋고 도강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내구성이 좋아져서 예전처럼 뭐 두 대 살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요 차를 한번 넘어봐야겠죠? 아마 뒤에 있으면 아무 느낌 안 날 게다. 눈 감고 있어 봐라. 지나가는 차 지나가는 느낌. <laughs> 컴포트로 바꾸겠습니다. 뭐 이런 거는 뭐 아무 느낌 없이 지나가고, 이게 뭐 각도하고 이런 게 다 나오는 건가? 오, 진짜다. 올라가잖아. 보자 하면은, 오, 맞네.
네.
평지 가면 이제 영 도겠네. 이런 차를 타려면 또 차 그 숨은 기능들도 많이 알아야 되고, 요새 차는 사면 공부해야 돼. 몰라서 못 쓰는 기능들도 많을걸. 카메라 화질 한번 볼까요? 오, 뒤에 그리고 요 후방 카메라 또 여기 누르면 시, 씻기, <laughs> 씻는 기능 오색, 어, 어, 여기 있습니다.
아, 월색이 나와요? 어.
절대 안 누르죠. 내 차로도 안 누르죠. 차 다벨이거든. 근데 진짜 깨끗해져요. 방지턱 계속 넘고 있디 비나. 그러면 우리 또 제트포 타고 타고 있다가 와가지고 확실히 지금 완전 지금 완전 느껴진다 진짜. 비교 확실히 됩니다. 브레이크도 안 밟고 있다 지금. 이런 저 맨홀이나 이런 거 있는 거는 그냥 다 흡수한다.
선생님, 이것도 별점 뭐 말해 뭐해일 것 같긴 한데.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어, 오 점이지 오 점. 너무 또 내, 내 느낌적인, 내, 내 주관적인 건가? 아, 좀 비싸니까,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laughs> 금액이 좀 비싸니까 사 점 구 점.
어떤 차에 대차가 나갈 수 있는지.
아, 이거는 또 이 손님 통화해보면서 이게 성향을 파악하거든. 뭐지? 말투, 목소리를 들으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빨리 파악을 해야 돼. 이 차를 가져가가지고 어떻게 탈 것인가라는 약간 점을 쳐야 되거든. <laughs> 쉽게 잘 안 내주거든. 그냥 세워놓는 게 나올 수도 있어. 아, 이것도 구독자들한테 혜택을 또 줘야 되잖아. 고배기량 차라든지 뭐 약간 슈퍼카급 차량이라든지 이런 차를 타보신 분들, 레인지로버 오너라든지 아니면 뭐 S클래스 칠 시리즈 플래그십 타는 분들한테는 그 가치를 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나가는데, 또 이거를 또 제네시스 지 팔십 이상 좀 약간 이제 중후하게 고가의 차량들 타시는 분들, 제네시스급들, 뭐 보통 우리 국산차는 잘 안 나가요.
플래그십 세단이라든지 그런 거 배기량으로 별개로, 그럼 배기량으로 따진다 하면 어떻게 보면 뭐 그랜저급에 나가야 되는 게 맞는데, 근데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우리가 잘 안 나가거든요. 그렇게 나가기 때문에 뭐 보통 뭐 레인지로버 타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한테 거의 나가긴 했었는데, 뭐 제네시스 지 팔십 이 점 오, 삼 점 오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점 오 타시는 분들한테도 또 이런 걸 또 느껴보셔야지 또 나중에 또 더 좋은 타, 차도 뭐 타실 수 있을 거고.
네.
뭐 <laughs> 괜찮죠?
약간 전도사 같아.
지 팔십. 아, 오늘 제가 좋아하는 보그 차량을 리뷰를 해서 정말 좋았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컷.